안녕, 난 봉봉이라고 해. 입만 열면 봉사, 봉사, 봉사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이 봉봉이라고 불러. 어쨌든 만나서 엄청 반가워. 지금 잠깐 옆에 앉은 친구들을 볼까? 어때? 예쁘고 잘생긴 친구만 있는 건 아니지? 엄청 개성 있게 생긴 친구도 있고 나처럼 빼빼 마른 친구도 있을 테고 노래를 잘 부르는 친구 혹은 달리기를 엄청 잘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그지? 그렇게 세상은 생긴 것도 장점도 단점도 원하는 것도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우리 되어 살아가고 있어. 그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 할아버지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 개인은 사회 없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데 쉽게 말해 혼자 살아갈 수 없다는 뜻이야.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각 구성원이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마음과 손길이 필요해. 모두가 행복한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너무 당연한 일상조차 힘들게 해나갈 수밖에 없는 이들을 위해 우리의 관심과 손길을 나누고 우리가 속한 사회에 관심을 갖고 문제 해결을 위한 참여와 노력이 필요해. 그래서 사람들은 자원봉사를 통해서 이를 실천하고 있어. 남을 돕거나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 참여하고 노력하는 일들 모두 봉사라고 할 수 있어. 그런데 만약 대가를 바란다면 봉사라고 할 수 있을까? 밀어줬으니 천 원 내놔. B. 대가를 바란다면 그건 봉사라고 할 수 없어. 이 경우는 어떨까? 밀어. B. 이 경우도 휠체어를 밀어준 남자의 행위는 봉사라고 할 수 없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자발적으로 남을 돕는 행위를 봉사라고 해. 어디까지 가세요? 괜찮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스스로 원해서 받들고 섬기는 것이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가장 위대한 시작이라 할 수 있어. 어때? 이 위대한 시작에 한번 같이 해보지 않을래? 사실 우리 청소년들은 학교 생활도 해야 하고 꿈을 위해 많은 것들을 배워야 하는 시기라 봉사에 대해 부담을 갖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도 알아. 하지만 봉사를 통해 꿈과 비전을 찾은 친구들도 있어.
제 꿈이 사회복지사인데 이게 전에는 원래 아무 꿈과 목표도 없이 그냥 정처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시간 흘러가는 대로 지냈는데 이제 더 뜻깊고 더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싶게 되어서 그렇게 제 꿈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또 학습평가에 의해 시작했지만 지금은 큰 보람을 느끼고 삶의 의미를 찾은 친구들도 있고,
그냥 월요일 날 저희가 매주 하는데 이게 학교 끝나면은 육 교시에 끝나는데 월요일은 칠 교시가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의식적으로 그게 일상화가 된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참 기분이 좋죠. 이게 아, 봉사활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 마음속에 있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봉사는 재미있는 놀이 같기도 하고 하나의 작품 세계 같기도 하지. 이 모두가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고 청소년들의 봉사활동은 이를 실천하는 삶과 마음을 배우는 시간이기도 해. 그래서 청소년들의 봉사활동을 봉사학습이라 말하는 이유지. 얼마 전에 친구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 자원봉사란 스스로 원해서 하는 거라고 배웠는데 우리는 정해진 시간을 채우기 위해 봉사활동을 하고 있잖아. 이것도 자원봉사가 맞을까 하고 말이야. 맞아. 청소년들은 학교 교육과정에 의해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 그건 자원봉사가 아닐 수도 있지. 그런데 왜 봉사활동을 꼭 해야 한다고 할까? 청소년 시기의 봉사활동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원봉사와는 다를 수 있어. 스스로 원해서 하지는 않지만 정해진 시간 안에 봉사활동을 경험하며 자원봉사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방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이지. 그래서 청소년 봉사활동을 청소년 봉사학습이라고도 해. 앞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봉사활동이 꼭 필요하다고 했지. 그래서 청소년 시기에 봉사활동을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야. 자, 이제부터 잘 봐봐. 청소년 봉사활동은 살펴보기, 실천하기, 돌아보기의 단계로 나눌 수 있어. 우리는 살펴보기 단계에서 내가 가진 장점을 파악하고 나에게 맞는 봉사활동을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어.
친구들이랑 다 같이 아, 다음에는 어떤 봉사를 하지 얘기를 하고 자료를 찾아보고 직접 그 다음에는 기획서를 써서 재료를 사다가 놓고 이렇게 샘플 같은 것도 좀 만들어 보고 그 샘플을 가지고 와서 애들한테 보여주기도 하고, 그래서 기획서랑 그런 거를 다 써서 저희가 직접 써서 제출하고 그렇게 준비를 해요.
봉사를 가기 전에도 저렇게 봉사 대상자들을 위해 고민하고 아이디어를 짜고 준비를 하는 이 모든 과정을 거치는데 봉사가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
다음 살펴보기 단계를 마치면 봉사활동을 직접 실천하는 실행 단계에 들어가게 돼. 이 실행 단계에서 가끔 약속된 시간을 못 지키거나 활동을 열심히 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 약속을 지키기 위한 노력부터 봉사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해야 하니까.
동규라는 그 남자애가 있었는데 다음 달에 왔을 때도 누나 기다렸다고 어, 그렇게 걔는 매주 토요일마다 온 거잖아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온 거고. 그래서 그럴 때 어, 나를 <laughs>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솔직히 좀 애들한테 읽어주는 거니까 어, 쉽게 쉽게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저를 기다려주는 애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책임감도 느껴지고 어, 좀 더 재밌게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친구처럼 힘들었지만 보람을 느끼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 마지막으로 돌아보기 단계에서는 봉사활동을 통해 경험한 생각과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해. 내가 한 봉사활동에 관하여 살펴보기 단계부터 내용을 검토해보고 평가할 수 있어야 해. 그래야 다음에 그 부분을 보완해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이 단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더 이해하게 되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한 발 더 다른 이들에게 다가감을 느끼게 될 테니까. 사실 봉사활동을 돌아보면 처음 봉사 시작에는 내가 무언가를 남을 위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겠지만 봉사를 마치고 나면 많은 친구들이 자신이 봉사활동을 통해 받은 것을 이야기하곤 해.
왜 봉사활동이 다들 이렇게 좋아하고 왜 필요한지를 잘 몰랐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봉사를 해보니까 오히려 제가 더 이렇게 힐링되는 기분이고 좀 더 뭔가 많이 받아가고 할머니들께서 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받아가는 기분이라 아, 봉사가 이래서 하는구나, 이걸 왜 해야 하는구나.
봉사는 서로를 행복하게 하는 것 같아. 봉사활동의 모든 과정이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개인에게나 사회에게나 엄청 의미 있는 일임은 틀림없어. 빨리 너에게 맞는 봉사활동을 찾고 싶다고? 그래, 너의 작은 손길이 얼마나 세상을 변화시키는지 이제 경험해봐. 그리고 이 봉봉이에게 꼭 너의 이야기를 들려주길 바래. 이제 진짜 세상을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시작될 거야. 언제 어디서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 외롭고 슬프고 힘들 땐 말이야. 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는 사실을 말이야. 그럼 난 늘 옆에서 응원할게. 안녕!
키우미, 어디가?
아, 청소 봉사 다녀왔어.
청소 봉사? 어디서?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모여 사시는 옆 동네 골목 청소.
우와, 대단하다. 난 아직 봉사 안 해봤는데.
정말? 청소할 때 몸은 조금 힘들었는데 어르신들께서 덕분에 골목이 너무 깨끗해졌다고 하시더라고. 그때 정말 뿌듯한 마음이 들어서 그 다음에도 계속하게 되더라. 너도 봉사활동 신청해서 같이 가자.
청소년 자원봉사란 무엇일까요?
청소년 자원봉사란 무엇일까요? 자원봉사는 나 혼자 또는 단체로 모여서 다른 사람이나 사회를 위해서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스스로 우리의 시간을 들여서 노력하는 걸 말해요.
자원봉사는 단순한 여가 활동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돕는 활동이에요. 특정한 누군가의 이익이 아닌 공동체의 이익을 위하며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해서 참여해요. 물질적인 보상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아요. 한 번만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계획하고 꾸준히 참여하는 걸 우리는 자원봉사라고 해요.
청소년들은 자원봉사활동을 통해 개인의 재능을 발견하고 자아 존중감을 형성하게 되고 진로와 관련된 구체적인 경험을 하게 되고 책임의식이 커지며 리더십을 키우고 학교 생활도 잘 적응할 수 있게 됩니다.
청소년 자원봉사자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청소년 자원봉사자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청소년 자원봉사자는 사람을 직접 돕거나 업무나 행사 등을 지원하는 역할을 주로 해요. 사회적으로는 우리 사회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발견하고 이것을 예방, 개선, 해결할 수 있도록 봉사활동을 실천해요. 도움이 필요한 개인이나 집단, 지역사회의 문제점을 알리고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중간에서 노력해요. 사회에 발생한 문제를 지적하고 바람직한 변화를 일으키는 역할을 해요. 바람직한 사회로 발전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하고 다양한 개선 활동을 함께해요. 자원봉사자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일까요?
자원봉사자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일까요?
활동을 할 때 자세도 중요해요. 활동하기에 편하고 단정한 복장으로 참여해요. 활동에 지장을 주는 슬리퍼, 노출이 많은 옷 등은 입지 않습니다. 봉사활동에 집중하고 휴대기기 사용이나 개인적 잡담, 배정받은 활동 위치를 무단 이탈하는 등의 개인 활동을 자제합니다. 담당 지도자 선생님의 안내와 지시에 따르고 기관의 요청에도 적극 협조합니다. 다소 불만이 있더라도 부정적인 언행이나 태도를 표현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참여하도록 노력합니다.
활동 중에 어지럽혀진 장소나 물건은 잘 정리정돈합니다. 봉사활동은 활동 그 자체로서 의미를 가지는 것으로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경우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담당 지도자 선생님과 의논하여 함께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키우미, 나 이제 자원봉사활동을 신청해 보려는데 미리 알아둬야 할 것이 있을까?
참여할 봉사활동을 미리 확인하고 준비물이 필요할 경우에는 챙겨가는 게 좋아. 그리고 활동 시간 약속은 꼭 지켜야겠지. 만약에 못 가게 되었을 경우에는 꼭 미리 신청을 취소해서 다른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해.
그렇구나.
또 하나, 만약에 봉사활동을 하다가 활동 대상자의 비밀을 혹시 알게 되었을 경우에 절대 함부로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면 안 돼.
아하, 봉사활동 중에 사진을 찍을 때도 조심해야겠다. 알려줘서 고마워. 여러분도 명심하세요. 기쁨은 더하고 마음은 나누는 봉사활동.
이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과 함께해요.
키우미, 너 이마가 왜 그래? 다쳤어?
봉사하다가 앞에 책상 모서리 있는 걸 모르고 일어서다 콩 했지 뭐야.
어, 그만하길 다행이다.
그러게, 조심해야지.
왜, 안전이 중요할까요?
왜 안전이 중요할까요? 봉사활동 참여 중 사고가 나면 봉사자에게는 몸이나 마음에 상처를 남기고 그 가족들도 마음이 안 좋고 경제적으로도 고통을 받을 수 있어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대처 방법을 미리 알고 있다면 안전한 봉사활동을 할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안전한 봉사활동을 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봐요. 활동 장소에 따라 안전을 지키는 방법이 달라요.
먼저 실내에서는 뛰거나 장난을 치는 등 위험한 행동은 하지 말아요. 정해진 활동 수칙대로 잘 지키고 비상구의 위치와 대피 방법을 확인해둬요. 몸에 이상이 있다고 느끼면 활동 담당 지도자 선생님께 곧바로 도움을 요청해요.
야외 활동에서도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활동을 가기 전 미리 기상 예보를 확인하고 기상 변화에 대비한 용품을 미리 준비해요.
활동하기 편한 복장을 입고 활동에 필요한 안전 장비가 있다면 꼭 착용하도록 해요. 봉사활동에 필요한 도구나 장비가 있다면 미리 사용법을 익혀둬요. 활동을 하기 전후에 충분히 스트레칭을 해서 몸을 풀어주면 좋아요. 위험 표시 구역에는 절대 들어가지 말아요.
사고, 사고 유형에 따라 대처하는 방법이 달라요. 먼저 상해 사고를 당했을 때를 볼까요? 다쳤을 때는 즉시 활동을 멈추고 담당 지도자 선생님께 알린 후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행동해요. 다친 것에 대해 스스로 섣불리 진단하거나 방심하지 말고 보호자 또는 지도자 선생님께 알려서 제대로 된 진단과 처방을 받을 수 있도록 해요.
무더운 폭염일 때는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긴 옷을 입고 모자와 선크림도 준비해요. 또 땀을 많이 흘리게 되니까 수시로 수분을 섭취해줘요. 가장 더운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는 야외 활동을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혹시 야외 활동을 하다가 현기증, 메스꺼움, 두통 등의 증세가 나타나면 지도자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시원한 장소로 이동해 휴식을 취하도록 해요.
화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대처할까요? 우선 불이 나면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해요. 연기가 차면 자세를 최대한 낮춰요. 물에 젖은 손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고 유도 등을 따라 신속하게 이동해요. 이동할 때 계단으로 이동하고 엘리베이터는 사용하지 않는 것 꼭 기억하세요.
지진이 난다면 일단 튼튼한 탁자 아래로 들어가 몸을 보호해요. 진동이 덜할 때 얼른 가스와 전기를 차단하고 출구를 확보한 뒤 신발을 신고 계단을 이용해 밖으로 대피해요. 나오면 건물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이동하고 넓은 공간으로 대피해야 안전해요. 그 외의 행동 요령은 국민재난안전포털을 참고해주세요.
알아두면 유용한 자원봉사 상해보험 서비스를 알아볼까요? 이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에서는 청소년의 안전한 봉사활동이 될 수 있도록 두볼 자원봉사자를 대상으로 자원봉사 상해보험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두볼 시스템을 통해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동안 예기치 못한 상해사고 및 배상사고가 발생하였다면 누구나 자원봉사 종합보험을 통해 지원받을 수 있어요. 보장 항목은 골절, 화상 등 이십여 개 항목이며 자세한 건 이청소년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아, 정말 좋은 제도다. 가입은 어떻게 해?
두볼을 통해서 자원봉사를 신청하고 활동하면 자동으로 가입돼. 정말 간편하지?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안전한 봉사활동, 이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과 함께해요. 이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은 두 볼런티어 자원봉사하다의 약자로 국내 유일 청소년을 위한 이 청소년 자원봉사 시스템이에요. 두볼은 지역별 봉사활동 정보 검색 및 신청, 확인서 출력은 물론 학생생활 기록부 나이스로 실적을 전송해주고 참여한 봉사활동이 기록 관리되니까 활용도도 만점이죠. 그럼 두볼에서 봉사활동 프로그램을 검색해볼까요? 로그인 후 메인 화면에서 봉사활동 찾기 클릭, 원하는 활동 영역, 활동 지역, 교급, 활동 일자 등을 선택한 후 검색 클릭하면 원하는 조건의 활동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때 모집 교급은 회원정보상의 모집 교급과 일치해야 신청이 가능해요. 교급은 자동 변경 사항이 아니므로 활동 신청 전 자신의 교급을 확인하고 변경해주세요. 검색 후 선택한 봉사활동을 신청해볼까요? 봉사활동 목록 중 원하는 프로그램의 활동명을 클릭하거나 오른쪽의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활동 정보를 클릭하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상세 정보에 명시된 주요 사항을 꼭 확인해주세요.
잠깐! 터전 동아리 봉사활동은 무엇일까요? 터전 동아리는 터전, 즉 봉사활동 기관에서 운영하는 봉사활동 동아리로 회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꼭 회원 신청을 해야 해요. 동아리 회원이 되면 정기적으로 해당 동아리에서 진행되는 봉사활동에 정기적으로 참여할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참여한 봉사활동 내역을 살펴볼까요? 내가 참여했거나 불참한 봉사활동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 확인서는 확인서 버튼을 클릭하여 출력할 수 있고 한 장에 여러 건의 활동 내역이 들어가도록 이력 확인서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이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 사이트에서 참여한 봉사활동 실적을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을 통해 나이스로 전송할 수 있어요. 연계 동의를 한 이후부터는 두볼에서 한 봉사활동 참여 내역이 일삼육오로 자동 전송됩니다.
전체 전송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두볼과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실적 연계 동의 방법은 먼저 이 청소년에 로그인한 후 메인 화면에 일삼육오 연계를 클릭합니다. 이용약관 및 개인정보 제공 동의에 체크하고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아이디 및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연계하기를 클릭합니다. 연계를 위해선 일삼육오에 우선 가입이 되어 있어야겠죠? 모바일로 연계할 경우 오류가 날 수 있으니 꼭 피씨를 통해 연계를 해주세요. 연계 완료 후 봉사활동 실적이 일삼육오로 전송되는 데는 일, 이일이 소요되니 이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
재능 나눔형 봉사활동이란 청소년이 주도적으로 자신의 재능 또는 희망 봉사활동을 등록하여 그 활동을 필요로 하는 터전과 연계해 진행하는 봉사활동으로 일반 봉사활동과 동일하게 봉사활동 실적이 인정되며 연계를 통해 실적 전송이 가능해요. 개인 또는 두 명 이상의 단체로 등록 가능하고 희망 날짜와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요. 봉사활동을 했는데 아직도 신청 내역에 있어요. 언제 완료 처리가 되나요?
이미 활동을 한 봉사활동이 신청 내역에 있다면 아직 기관에서 완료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일 완료 처리를 하는 기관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 짧게는 일, 이일, 길게는 기관 사정에 따라서 일주일 내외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만약 완료 처리가 늦어지는 경우 활동기관에 연락하여 완료 처리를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진아웃이 무엇인가요?
신청한 봉사활동을 취소하지 않고 불참할 경우에 원아웃이 되는데요. 한번 불참한 경우에는 신청 가능 개수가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어들게 됩니다. 한번 불참한 후 봉사활동에 한번 참여하면 불참으로 차감된 신청 가능 개수 한 개가 다시 복구됩니다. 다만 봉사활동 세 개를 신청한 후 모두 불참할 경우 세 번 불참으로 인해 삼 개월간 봉사활동 신청이 불가능하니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은 더하고 마음은 나누는 봉사활동.
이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과 함께해요.
여러분은 자원봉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청소년 자원봉사는 더불어 사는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것을 말합니다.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하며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 무언가를 바라지 않고 지속적으로 활동하는 것인데요. 그럼 청소년 자원봉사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내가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 어떤 마음으로 참여할 것인지 고민하고 프로그램을 검색, 신청한 다음 현장에서 봉사활동에 참여해보고 활동 전반에 대해 평가하는 단계를 거치면 오케이. 청소년 자원봉사는 다양한 활동이 있는데요. 집짓기 활동, 환경정화, 도서관 서가정리와 같은 일손 돕기 노력봉사, 도서 스토리텔링, 학습 멘토링 등 교육지도 봉사, 공연 봉사, 이미용 봉사, 파티쉐, 외국어 통번역 등의 재능 봉사, 의식 개선을 위한 여러 가지 캠페인 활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함으로 우리 청소년들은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으며 나아가 시민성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상에서의 작은 행동으로 큰 행복을 찾는 사람들을 만나볼까요? 이곳에서는 다문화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대학생 자원봉사자가 멘티가 되어 학습과 예술 멘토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 년간 멘토링의 결과물을 발표하는 날. 마지막 발표회까지도 자원봉사자들은 준비를 돕느라 분주한 모습인데요.
저 자체도 제가 하는 일에 많이 지치고 차여 있다가 여기 와서 아이들이 재밌고 웃고 떠들는 모습을 보고 힐링이 돼서 많이 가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봉사활동하는 것 자체가 남한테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저 자신이 도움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른이 아닌 약간 학생 같은 그런 방면에서 좀 더 친근함을 느꼈어요. 서로 말이 잘 맞고 딱 이렇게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이번에는 만화 활동지를 이용하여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하는 캠페인 봉사활동을 소개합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각자 그림으로 그려보는 활동을 한 수업이에요.
장애 청소년들에 대한 인식 변화를 유도하는 캠페인 활동의 일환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말도 없이 함부로 가져가.
그전엔 제가 좀 약간 좀 별로 별로 이렇게 싫어했었죠. 이제는 이제 그 친구들 이제 도와줘야죠.
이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도 어떤 행동을 해야지 이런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같이 평등하고 귀한 사람이라는 걸 모두가 알 수 있는 그날이 될 때까지 이런 인식 개선 활동은 이어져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진로 체험을 통해 다양한 물품을 제작해보고 기부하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줄, 지금 나눠주려고 빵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선물을 받고 기뻐할 사람들을 생각하며 설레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정성스럽게 만드는 학생들.
저 신기해요. 제가 도움이 된다는 것도.
막 바쁜데 너무 뿌듯해요, 그게. 제가 뭘 줄 수 있다는 게.
같이 이제 보는 입장으로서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어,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서 이러한 프로그램과 봉사활동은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되어야 된다고 네, 생각합니다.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고 나면 마음이 따뜻하고 풍요로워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처럼 며칠에서 몇 주 동안 심리적으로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을 helper's high라고 합니다. 상대방과 나, 우리 모두를 위한 일이 바로 자원봉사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자원봉사란
소통의 매개체?
배움이다.
거울이다.
인간 개조의 용광로다.
거울을 통해서, 자원봉사를 통해서 내 자신을 비춰 바라봐야 돼요.
몰랐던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고요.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저도 저 배워가고
다른 사람과 만나서 인연이 될 수 있잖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팔천칠백육십 시간 중 우리를 위한 행복한 시간. 여러분은 얼마나 보내고 있나요?